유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남유다 제십오 대 왕 요시야. 일 절입니다. 요시야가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아버지 아몬의 실종으로 강경파들에게 암살을 당하는 바람에 요시야가 팔 세의 왕에 오르게 됩니다. 삼십일 년간 유다를 다스리는데 히스기야와 더불어 남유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유다에서 위대한 왕이란 전쟁으로 업적을 남겼거나 경제적 풍요를 이룬 왕이 아닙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은 왕이 위대한 왕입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남북을 막론하고 모든 왕을 평가할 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는가가 기준이 됩니다. 북왕국의 왕들이 이 기준에 부합한 왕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남왕국에는 열아홉 명의 왕 중 여덟 명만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이었습니다. 아사, 요사밧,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까지 총 여덟 명입니다. 이 중에서도 산당을 제거하고 종교개혁을 했던 최고로 위대한 왕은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 둘입니다. 삼 절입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팔 세의 왕이 올랐고 그 후 여호와 신앙에 깊이 있게 몰두했던 것 같습니다. 십육 세에 하나님 앞에 나와 큰 믿음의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부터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장려했던 우상숭배 정책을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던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육 절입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두 번째, 성전 수리의 의미. 팔 절입니다. 요시야가 왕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요시야 왕은 이십육 세에 성전 수리에 힘을 씁니다. 앗수르의 침략으로 국고가 비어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성전 수리 헌금을 거두었습니다. 구 절입니다. 그들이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는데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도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을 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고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혼혈 정책 때문에 이방 사람들하고 혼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자 했던 사람들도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도 성전 수리를 하는데 자발적으로 동참해 헌금을 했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산당을 제거해버리고 성전 중심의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려고 했던 개혁적인 왕이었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남북을 막론하고 하나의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로 재편했던 것입니다. 성전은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교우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형제요 자매가 됩니다. 영적인 가족 공동체를 이루게 됩니다. 필요 이상으로 대형화 되려고 화려할 필요는 없지만 성도들이 사용하기에 깨끗하게 관리하고 수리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율법책을 발견하다. 십오 절입니다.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성전을 리모델링하는 과정에서 역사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한동안 잃어버렸던 율법책을 성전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책은 무엇이며 어쩌다 잃어버린 것일까요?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율법책이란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을 말합니다. 모세는 이 율법책을 언약궤 곁에 두도록 명령했습니다. 이 율법책은 다윗이 죽기 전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남길 때 등장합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 이후 아마샤와 므낫세 때 언급이 됩니다. 아마도 최악의 왕이었던 므낫세의 통치 오십오 년의 기간 동안 이 율법책은 사라져버린 것 같습니다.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 때 율법책을 그냥 굴리다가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없애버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제사장 중 누군가가 몰래 숨겼을 것입니다. 그러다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발견이 되고 요시야 왕에게까지 전달이 된 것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옷을 찢는 행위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큰 슬픔과 회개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요시야는 유다의 왕들과 백성들이 저주받을 짓을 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율법책을 발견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유다 역사에서 최고의 왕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 번째, 요시야의 종교개혁. 성전을 수리하다 율법책을 발견한 후 요시야 왕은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시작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요시야 왕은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우상 숭배 정책을 폐지하고 개혁을 원했습니다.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을 간단히 요약합니다. 성전에서 바알과 아세라와 천체 숭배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내다가 기드론 밭에서 불살라버립니다. 우상 숭배를 가장했던 제사장들을 다 숙청하여 버립니다. 또한 전국의 산당들을 폐지하고 산당을 섬겼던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출입을 금지합니다. 산당 폐지는 증조 할아버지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역사상 최초로 했던 정책입니다. 선조들의 모범이 되는 신앙은 자녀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부모의 모범이 되는 신앙은 자녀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칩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시편 백십이 편에서 백십사 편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회는 새벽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